제철 살구 어디까지 먹어봤어? 대부분은 그냥 생으로 먹거나 잼을 만들어 먹을 텐데 예상치 못한 조합의 환상적인 살구 안주 하나 알려줄게. 이거 와인이랑 먹으면 뒤집어진다. 먼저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제거한 살구는 반으로 갈라 씨를 빼줄 거야. 살구를 고를 때는 색이 선명하고 고른 것이 좋고 너무 무른 것보단 단단한 살구가 좋대. 칼로리가 낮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니까 제철에 많이 먹어두는 게 좋겠지? 이렇게 손질이 끝나면 예열된 팬에 버터 약간 넣고 구워줄 거야. 이따가 설탕 뿌려서 토치로 caramelizing 해줄 거라 지금은 설탕을 뺐지만 토치가 없다면 처음부터 설탕 넣고 함께 구워주면 돼. 잼처럼 푹 익힐 건 아니라서 살짝 노릇해지면 뒤집어주고 잔열에서 익혀줘. 그래야 식감이 살아있다고. 구운 살구에 설탕을 적당히 뿌려주고 토치로 설탕을 녹여줄 건데 토치 쓸 때는 꼭 스테인리스 팬에 하는 거 알지? 뜨거울 때 먹어도 맛있지만 살짝 식으면 더 맛있어서 살짝만 식혀줄게. 그동안 토핑으로 올릴 견과류 다져줄 건데 키친타올 깔아서 다지면 견과류의 기름을 흡수해서 훨씬 깔끔해져. 견과류가 들어가면 식감도 생겨서 훨씬 좋더라고. 그리고 여기에 지금 생각하는 그거 넣어줄 거야. 바로 크림치즈. 부라타나 그릭 요거트 써도 맛있으니 좋아하는 거 쓰면 돼. 살구 속에 크림치즈 채워넣고 견과류 솔솔 뿌려줘. 이게 또 허브랑 엄청 잘 어울리거든. 상큼한 살구에 애플민트의 청량함. 그래서 같이 준비했는데 없으면 빼도 좋지만 이왕이면 함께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어. 그리고 마무리로 꿀이나 메이플 시럽 뿌려주면 끝! 엄청 화사하고 예쁘지 않아?
짠.
이제 맛있게 먹는 일만 남았어.
음!
와인 말고도 어울리는 술 알고 있으면 댓글로 알려줘. 그럼 안녕!